진짜 코스트코에서 싸게 샀다.
음, 칠 불짜리 돼지고기.
아, 손 시려.
이렇게는 돈가스 할 거고요. 이거는 탕수육. 주말에 탕수육도 해 먹을 거야.
탕수육. 어, 많이 나오겠네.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좀 풀어볼까? 깼다.
설마 나라고 생각하고 두드리는 거 아니지?
어? 양심이 찔리나 봐.
애가 안 깨는 게 신기하다. 밀깨빵. 밀깨빵을 외우면 돼요. 밀깨빵.
빵가루에 빠진 돈가스. 잘 자고 왔어요. 나도 먹고 싶어요.
두 번 튀길 거라서. 뜨. 완전 잘 익었어. 잘 익었다. 돈가스 정식. 커신칭은 옆에서 옥수수 먹기. 시금치 된장국도 만들었어요. 음.
음, 잘했다. 튀김옷이 바삭바삭하네.
뀨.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는데?
그러니까.
소스 듬뿍. 들어가. 사우던 아일랜드 소스 뿌리면 간편해요. 음, 커신찡. 김치 잘라서 김치찌개 해 먹을 거예요. 들기름부터. 오늘은 참치 김치찌개 해 먹을 거예요. 아, 뜨거. 육수 하나. 보글보글.
김치찌개. 오늘같이 눈 오는 날은 찌개가 딱이죠. 오늘의 점심.
음.
오래 끓여서 맛있다.
콧물이랑 같이 먹는 거야?
고추장아찌.
아, 네.
<laughs> 오늘은 행복한 Thanksgiving이에요. <laughs> 오늘 치킨 가라아게 만들어가지고 맥주랑 먹으려고요.
저를 좀 가라앉게.
생닭은 진짜 더럽기 때문에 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닭을 다 잘랐어요. 간장새, 생강, 빠질 수 없는 카레가루. 이렇게 재워둘게요. 우리 감자로 만든 감자 전분, 밀가루. 밀가루는 여기 위에 있어요. 꺼내주세요. 가라아게는 전분으로만 해도 되는데 저는 전분 반, 밀가루 반 할 거예요. 잘 주무신 닭을 여기다가, 닭을 너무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기름을 먼저 부어서 온도를 높여놓은 게 낫지 않아?
아, 그래. 그럼 기름 부어.
어떤 기름?
저, 저 기름. 저, 저, 저. 꿀꿀 왼쪽에, 왼쪽에 칼 옆에. 이렇게 전분가루 묻힌 거는 다 이동. 치킨 한가득 해왔어요.
뭘 떨어뜨려 봐야 될 것 같다.
오빠 왜 떨어져?
어?
농담이야.
알았어, 내 손가락 넣어볼게.
<laughs>
어, 됐다. 이거 올라오네.
아니야.
기름 올라오네.
바로 안 올라와. 바로 올라와야 돼. 어, 됐다. 응? 작은 거부터 먼저 건져야 돼. 두 번 튀길 거예요. 남들은 Thanks에 터키 먹는데 우리는 치킨이다.
남들도 치킨 먹을걸?
아,
귀찮아가지고. 자기, 자기 양이 많아서.
냉장고가 아주 꽉 찼어요. 막간을 이용해 샐러드를 후딱.
다 튀겼어요.
초벌구이 완성.
응, 초벌 완성. 이 라운드. 먼저 하고. 에다마메도 전자레인지 돌릴 거예요. 맥주 오빠 뭐 먹을까?
아, 아무거나 좋아.
난 당연히 블루문. 여보는 어? 라거밖에 없다. 어, 오빠도 블루문 먹어!
아, 그래?
냉장고가 너무 심각해요. 저희 최애 맥주예요. 오늘의 저녁.
Happy Thanksgiving.
벨기에에서 사온 이 맥주잔에 거품 조심.
영롱하구만.
완전 맛있겠다.
음.
가라아게, 샐러드, 에다마메 잘 먹겠습니다.
맥주가 이쁜데? 시식을 해볼까? 음!
어떤 맛인가요? 맛있나요?
아, 기가 막힌다. 야, 이거 말이 안 나오네.
요즘 시럽 너무 재밌어요. 가라아게가 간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안 찍어 먹어도 딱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요.
음.
비가 내려요. 한말 먹고 있어요?
옳지. 지발기 아니야. <laughs>
오늘은 파리에서 사온 요 길쭉한 파스타면으로 트러플 파스타 해먹을 거예요. 파리에서 사온 트러플 소스, 버섯? 코스트코에서 사온 요 버섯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버섯 종류가 다양해가지고. 양송이도. 파스타만 먹으면 좀 아쉬우니까, 아, 원래는 피자를 같이 먹고 싶은데 피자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윙 몇 개만 돌려줄게요.
에, 엄마, 엄마. 나도 좀 줘요.
저리 가세요. 버섯을 너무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넣으면 좋지 뭐.
재료 손질 끝!
내 발차기를 받아라. 내 발차기를 받아라.
<laughs> 빨리 됐어요.
얼마나 넣어야 되지?
적당히.
이 면 괜찮은데?
새로 산 냄비에다가 해 먹을 거예요. 버섯이 약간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조금만 넣어야겠다. 파리에서 사온 트러플 소금.
우유 아주 살짝. 면 투하. 최대한 넣은 만큼 맛이 뿌려. 음, 제가 봤을 때 이거 약간 소스가 모자란 것 같아. 귀찮으니까 그냥 파마산. 치즈 가는 거 꺼내기도 귀찮다 지금. 이야, 트러플 파스타. 잉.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완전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그래?
음, 맛은 파리에서 먹던 거랑 똑같네.
오. 음, 트러플 향이 난다.
음, 똑같아, 똑같아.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어.
오, 면이 길어서 아주 그냥 좋아. 음,
거신징도 먹고 싶어요.
음, 미안해.
하이체어를 가져오기 귀찮아서 여기 앉혔더니 더 힘들어.
음, 내가 알아줄게.
하이체어 가져올까봐. 제 최애 소스예요. 망고 하바네로. 헐, 감자가 싹이 나기 시작했어요. 싹 난 것부터 먹어야겠다. 오늘은 남편이랑 함께합니다. 자, 난 코신팀 맘마를 준비하고 있다.
응,
코신 찍겠어.
겠다.
다시 잔다.
어, 다시 할 거야.
다시 자요.
아들 일어났어?
코신칭, 아빠 뭐 하세요?
아유, 위험해요, 우리 아들.
왜요? 아빠 뭐 하세요?
아빠는 감자노예야.
띠띠빵빵. <laughs> 감자는 큼직큼직하게. 재료 준비 끝. 너무 냉동실에서 바로 나오셨어, 소고기가. 고추장 찌개니까 고추장을 먼저 넣고 볶아주면 더 맛있어요. 크게 두 스푼. 조금 남은 된장도. 고춧가루 하나. 아, 감자.
푹 끓여줄게요. 육수 하나를 깜빡했어요. 애호박이랑 양파, 두부도 썰어왔어요. 다진 마늘, 매실액 하나, 진참치액 한가득 끓입니다.
또한 육 인분을 했어. 집에 자꾸 왜 가상의 손님을 초대하지?
<laughs> 아이고, 파. 너무 예뻐.
오, 고추장찌개 맛있겠군.
진짜 건더기 가득 고추장찌개다. 고추장찌개. 아 뜨거. 쌀쌀한 날씨는 빨간 음식이 최고죠. 감자. 아 뜨거. 한 입 드실래요? <laughs> 오, 베스트 드라이버네. <laughs> 손 들고 있어.
오, 훨씬 잘하네.
핫팟 재료들. 당면부터 불려놔야겠어요. 이 정도는 될라나?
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 응. 오늘은 이 접시에다가 담아줄 거예요. 재료 손질만 하면 다 끝난 마라탕 준비죠. 이거 진짜 맛있죠? 고기. 아직 해동이 덜 됐어요. 배추, 버섯, 건두부, 당면, 숙주. 오늘의 주인공 리틀십 소스. 소스가 이렇게랑 이렇게.
아, 여기 고추가 있네, 여기. 음. 어, 이렇게 키트로 돼 있으니까 편한데? 오. 오, 근데 왜 이렇게 짜지?
짜? 많이 짜?
한번 먹어봐.
고기가 해동이 안 돼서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넘친다는 얘기가 있어. <laughs> 잠깐만, 계속 짜서 국물이 넘칠 것 같으니까 많이 들어도 돼.
아, 미마. 어, 많이 덜어내야겠다.
당면?
내가 봤을 때 이 고기를 빨리 건져야 될 것 같아. 응, 아, 괜찮다.
고기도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응. 짠.
아, 좋은데?
맥주를 안 마실 수가 없다.
음.
아, 아.
음.
이 전기그릴 진짜 잘 샀어요.
음.
오늘 점심은 요거 북경짬뽕 해 먹을 거예요. 콩나물 있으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요 버섯이랑 파만 넣으려고요. 한 번씩 나죠?
안 넘칠려나?
역시 나무 같은 거 이렇게 해놓으면 안 넘친다 했단 말이야. 진짜 안 넘치네.
오, 냄새 좋은데?
아, 아 새우 넣을걸.
괜찮아.
이미 늦었어. 음!
음. 음. 음.
오늘은 남편이가 요리사. 오늘 주말이라서 탕수육하고 있어요.
전분 탕수육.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많이 먹던 후르츠 칵테일.
소스를 쉽게 가겠다는 얘기죠.
당연하지.
적당히 넣어. 전분물. 지난번에 돈가스 튀겨 먹고 남은 이 기름은 재활용하려고요. 걸쭉해지겠죠?
고기 들어가세요.
탕수육 두 번 튀길 거니까 일단 빼주겠습니다.
이 라운드.
오, 금세 소스 완성. 벌써 색깔이 나왔어요, 이제. 두 번 튀겼더니 확실히.
잘 튀겨졌다.
그러니까 확실히 두 번 튀겨야 돼.
어. 그릇이 넘치겠는데?
아, 그러게. 소스 완성.
오.
맥주. 어, 여기 있다.
이거 이렇게.
나는 이거.
웬일이야? 그럼 난 블루문. 알았어, 난 블루문.
오늘의 맥주.
냉장고 빨리 문 닫아.
네.
오늘의 저녁 탕수육 소스. 오늘은 연예인 매니저. <laughs> 짠! 저도 찍먹이 좋아요.
음,
저는 꼭 간장 소스 찍어 먹어요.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되게 간단하고 좋은 것 같아, 레시피가.
음. 음.
한 개 남았고. 배추 요만큼 남았고 애호박. 새우도 넣어줄 거예요. 새우 이렇게 물에 담가 놓을 거예요. 야채 씻었어요. 두부가 냉동이 돼 있었더니 이상한 표면이 됐어요. 냉장고 온도를 저희가 설정을 잘못해놨는지 안쪽에 게 다 얼었더라고요. 준비 끝! 맛살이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이것도 달걀 입혀가지고 구워줘야겠어요. 맛살이 모자라요. 이번에는 멸치로 육수를 우려냈어요. 새우. 그리고 나머지는 쿠신징 이따가 주려고.
꿀, 꿀잠 자고 있어.
뻗었어. 아보카도에다가 참기름 좀. 새로 사온 후리가케. 어? 이렇게 해서 섞어 먹으면 고소해요. 양이 너무 없어서 없어 보여. <laughs> 오늘의 점심. 국물이 아주.
음.
아니, 코스트코에서 산 버섯 모듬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된장국에 배추 넣으니까 진짜 시원해요. <laughs> 오늘은 요 소고기 넣어가지고 소고기 야채 볶음밥 해먹을 거예요. 애호박이 없어서 아쉬워요. 원래 볶음밥에 애호박 들어가면 진짜 맛있거든요.
당근은 요걸로 자르려고요. 끝! 요거 순두부 넣어서 순두부 계란국 만들 거예요. 코인 육수 넣었고요. 이 마늘은 진짜 아우! 응? 국간장 하나, 맛술, 오오 오 마늘, 달걀. 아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소금으로 간 해주고 후추. 파가 있으면 좋은데 파가 없어요 집에. 그래서 이거 청양고추, 청양고추 가득 매콤하게. 어 매워. 고기가 너무 커가지고 좀 잘라줘야겠어. 당근. 굴소스로 간할까? 소금으로 간할까? 굴소스? 응, 굴소스. 일단 한 스푼만 넣고 간을 봐야 돼요.
오, 사 인분 했는데. 아, 니마.
계란국. 어, 뜨거.
음, 음, 잘했네.
응. 파가 없어서.
음, 진짜?
소고기 가득 볶음밥. 음.
왜?
케첩이 필요해. 케첩.